그래서 저는 열심히 외칩니다. 집으로 가자, 집으로 가자. 진짜 우리 집으로 가자는 것이죠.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이 아니니 이제 진짜 우리 집으로 발길을 재촉하자는 것입니다. 그 하늘의 집을 소망하는 이들이 많아졌습니다. 그런데 작은 오해가 있는 듯합니다. 제가 집으로 가자고 외치는 것은 이 세상은 아무짝에도 쓸모없으니 대충 살다가 가면 된다는 그런 염세주의나 허무주의를 전파하는 것이 아닙니다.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생의 삶을 아주 가벼이 불성실하게 여기는 이들이 왕왕 있는 것을 봅니다. 우리 성도는 이 땅에서 이미 하나님 나라를 사는 자들입니다. 제가 집으로 가자고 외치는 것은 먼 훗날 우리가 들어가게 될 완성된 하나님 나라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다. 이미 이 땅에 와 있는 하나님 나라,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그 통치를 기쁘게 받아들이며 그 속에서 참 행복을 맛보는 시간 속의 하나님 나라로 먼저 들어가자는 것입니다.